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영화를 공짜로 보고 왔는데요. 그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이 영화를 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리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는 한 남자가 바다의 왕이 돼가는 과정의 줄거리인 영화인데, 그 영화 내용은 사실 그렇게 크게 새로운 건 없는 스토리인데 이게 진짜 재밌는 몇 가지 포인트들이 있어요. 이게 어렸을 때 자기가 상상하던 그 해저 세계 있잖아요. 해저 왕국이라 그래야 되나? 해저 도시? 그게 딱 똑같이 현실화돼서 나와요. 그 영화에. 그래서 볼거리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너무 많고 진짜 다 진짜 동화 속의 현실을 보는 느낌? 진짜 완전 영상미가 진짜 아름답다 못해서 완전 이렇게 황홀한 느낌 있잖아요. 황홀 와 이러면서 계속 보게 돼요, 영화를. 이 영화가 제2의 아바타 같은 영화예요. 그 영상미랑 연출이랑 이게 진짜 완전, 완전 예술. 완전 예술이에요, 진짜.
영웅 이게 히어로물이잖아요. 영웅이 너무 신선하지 않나요? 그 액션 씬이 완전 레슬링 보는 느낌. 진짜 재밌는 게 배우들이 발연기가 없어요. 제 연기를 너무 잘하고 미친 사운드. 사운드가 진짜 완전 예술. 완전 예술이에요, 진짜. 제가 여기 호주에서 봐서 그런지 영화관마다 달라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한국에서도 이렇게 봤었나 싶을 정도로 사운드가 진짜 완전 그냥 미쳤어요. 진짜 완전 물속에서 나오는 씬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멍멍하게 들리는 그런 소리 있잖아요. 근데 물속에서 들어갔다가 이렇게 탁 튀어나올 때 이렇게 확 소리가 커지는 그 깨는 소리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완전 섬세하게 들려서 진짜 그 사운드 때문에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영어 자막이랑 한글 자막 이거 없이 영화를 봤거든요, 오늘. 너무 재밌어요. 내용을 100% 이해를 못하고 봤는데도 저는 진짜 엄청 재밌었어요. 저처럼 SF나 히어로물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 영웅물. 한 남자가 영웅이 돼가는. 진짜 딱 그거여가지고 거기 플러스 영상미, 배우들 연기, 연출 이 조합이 진짜 완전 딱딱딱 이렇게 돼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줄거리 자체는 그렇게 신선한 게 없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아, 이거 좀 유치하다 이런 마음이 좀 들 때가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진짜 재밌었어요. 이게 동심을 좀 갖고 있거나 하시는 분들이라면 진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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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실 거예요. 특히 애기들하고 같이 오시면 너무 좋은 게 제 옆에 꼬마 남자애가 앉아 있었는데 막 액션도 막 따라할 정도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딱 아이들과 함께 보기 좋은 영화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김로로의 짧은 아쿠아맨 리뷰였고요. 보신 분들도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좋은 밤 되십시오.